안녕하세요. 김알TV입니다. 오늘은 부자마인드 네 번째 시간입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많이 듣게 되는 말 중 하나가 분산 투자를 하라입니다. 분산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이미 의미가 통하죠. 그런데 이 말이 얼마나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선 실속이 없는 전략인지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의 주제가 뭐죠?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다. 부자 마인드 장착입니다. 저는 이번 시리즈에서 안정적인 투자에 대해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부자가 되는 법, 부자 마인드에 대해서 냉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산투자. 분산투자가 당신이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겠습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분산은 돈을 나누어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금씩 분리해서 투자하는 것입니다. 두세 개의 굵직한 투자가 아니라 여러 개의 작은 투자를 의미합니다. 분산의 목적은 부자가 아니라 안정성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10개를 투자하고 있다면 5개가 실패하더라도 나머지 5개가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비트코인이 폭락하더라도 금의 가치가 상승해서 간신히 당신을 파산으로부터 지켜줄 겁니다. 이게 이론적인 분산투자의 개념입니다. 일각에서는 분산투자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분들도 이미 분산투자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잘 분산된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분산투자는 리스크를 줄일지는 몰라도 그만큼 부자가 될 가능성도 같이 줄어듭니다. 대부분 일반적인 투자가들은 투자라는 모험을 시작하는 원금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한정된 작은 돈이 대다수입니다. 가령 당신이 1,000만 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이 돈을 불리고 싶을 겁니다. 통상적으로 내려오는 투자 원칙은 이 돈을 분산시키라고 합니다. 200만 원씩 5개로 만들던지 100만 원씩 10개로 투자하라고 합니다. 바이오 산업이 전망이 좋으니 바이오 산업에 300만 원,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있으니 은행에 300만 원, 금융상품이 모두 붕괴될 위험도 있으니 300만 원은 금을 사야지, 이런 식으로요. 누구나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 불안한 상황을 미리 철저하게 대비하자는 거죠. 그럼 다들 투자 참 잘한다고 느낄 거예요. 왜냐면 그만큼 안전하니까요.
이는 당신의 돈을 모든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줄진 몰라도 부자가 될 가능성마저 차단해버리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자가 되기엔 왜 분산투자가 적절하지 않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투자 원금이 작으면 그만큼 분산투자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대부분 투자의 원금이 크지 않을 것입니다. 이건 극단적인 분산투자를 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크지 않은 한정적인 금액으로 분산투자를 할 경우 분산투자를 하면 할수록 당신의 투자는 자꾸 작아질 것입니다. 그럼 이익을 보더라도 아주 작은 금액으로 끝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소액의 돈은 아무리 크게 불어나도 시작할 때의 상태와 크게 다를 바 없습니다. 이런 방식으로는 당신이 고액 납세자의 대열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분산투자는 포인트 제로가 되는 상황을 만듭니다. 내 투자가 계속 제자리에 있습니다. 몇 년간 이 투자 저 투자 이것저것 쫓아다니며 좋다는 건 다 해봤는데 결국엔 이익과 손실이 만나서 스타트 지점 포인트 제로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투자한 회사가 성장해서 주식이 많이 올랐다. 300만 원 벌었다. 그러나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말이 자꾸 떠올라서 당신은 불안한 마음에 금을 사뒀습니다. 투자 타이밍이 잘 맞아서 내 투자가 모두 이익을 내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이건 드문 일입니다. 금 보유자들이 현금을 얻기 위해 파는 상황이 오고 금 가치가 뚝뚝 떨어져서 300만 원 손실을 보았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당신이 들인 시간과 노력은 모두 제자리로 오게 됩니다. 무엇을 위한 시간이었단 말인가? 제가 항상 말하지만 아무리 많은 돈이 투자를 위해 일하고 있어도 아직 내 돈이라고 말하기는 섣부릅니다. 그 이익을 현금화해서 딱 내 돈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내가 번 돈이라는 착각에 빠지기 쉬운데요. 아직 투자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닙니다. 분산투자의 이런 중대한 결함을 날카롭게 지적하는 사람을 잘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공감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을 수 있습니다. 안전이라는 하나의 장점에 가려 훌륭한 전략이라고 믿게 됩니다. 당신이 투자를 하는 이유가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인지 손해는 보기 싫고 유지하고 싶은 마음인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전자의 마음이면 분산투자는 맞지 않고요. 후자의 마음이면 분산투자 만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변화도 없을 것입니다.
자신의 투자 마인드, 투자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잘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큰 돈을 벌려면 그만큼 마음의 내공이 단단해야 합니다. 정말 많은 시간과 연구가 필요합니다. 약간의 분산은 나쁘지 않습니다. 두세 개 정도의 투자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엄청나게 매력을 느끼는 투자처가 동시에 나타나더라도 5개는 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험에 비춘 저의 개인적인 기준은 한 번에 3개 이상 투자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식만 예로 들어도 급변하게 변동되는 차트 속에서 급변하게 오르거나 급변하게 내리거나 한 종목만 봐도 매도 타이밍을 언제로 잡을지 진땀이 빠집니다. 동시에 10개의 종목을 컨트롤해야 한다면 중요한 순간들을 놓치게 되겠죠. 저는 3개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보통 저는 3개 이하로 압축하고 주로 하나일 때도 많습니다. 그 이상 되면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지더라고요. 이것도 주로 개인적인 취향이나 사고방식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훨씬 많은 투자처를 효율적으로 잘 관리할 수 있고 능력이 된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단지 다들 분산 투자가 좋다고 해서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들어와서 단 한 번도 의심해 보지 않고 너무 익숙하게 자리 잡은 내 투자 패턴이라면 이쯤에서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슈퍼마켓에서 장바구니에 필요 없는 물건을 잔뜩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아니길 바랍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는 이유만으로, 투자를 분산시켜야 한다는 이유만으로 무언가를 구입하거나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차도 10대의 차를 관리하는 것보다 많아도 두세 대 정도의 차를 관리하는 것이 쉽겠죠. 투자 역시 10개가 넘어가는 것을 관리하는 것보다 두세 개 정도의 투자처를 지키는 것이 쉽습니다. 당신은 리스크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벌려면 리스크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그 리스크와 맞서는 것만이 현재의 나의 답답한 상황을 벗어나게 해주는 유일하고도 현실적인 기회입니다. 영광스러운 기회를 위해 지불해야 되는 대가는 바로 걱정입니다. 당신의 투자가 지금 너무 걱정스럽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투자는 없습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투자라면 그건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제와 벗어나는 마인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전이 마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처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철저히 부자 마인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날 따뜻한 침대 속에서 포근하게 나를 감싸주는 느낌은 인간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따뜻한 안정감입니다. 우리는 안전은 긍정적인 것이라 여기고 걱정은 해로운 것이라 여기고 무조건 멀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한 한 우리를 안전한 쪽으로 유도합니다. 이런 논리가 우리를 올바른 삶으로 인도한다는 논리적인 증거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무런 의심 없이 이것을 진실로 여깁니다. 안도감. 무소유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설령 빈곤해지더라도 상관없다는 생각을 가지며 사람은 무욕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소유가 적으면 적을수록 걱정도 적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되고 싶다면 이런 철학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걱정에서 해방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참 바람직하지만 부자들은 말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오직 걱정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라면 빈곤에서 벗어나기도 힘들 것이다. 우리의 인생은 안전하고 따뜻한 침대 속에서만 보낼 수 없습니다. 감싸고 있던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지 않으면 하루가 시작되지 않듯 우리는 모험에 나서야 합니다. 그 모험은 리스크라는 장벽을 가지고 있지만 부자가 되려면 이 리스크와 마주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담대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걱정은 기쁨과 떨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나요? 누군가를 책임져야 하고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두려우면 당신은 사랑에 빠지는 일조차 하지 않을 것입니다. 걱정 없이 사는 인생은 잔잔하고 고요하겠지만 당신이 부자를 꿈꾼다면 적당한 모험은 필요합니다. 전 그런 당신의 투자를 응원합니다.